좋은 지방 vs 나쁜 지방 확실하게 구별하는 법. 지방은 무조건 나쁜 걸까요? 사실 좋은 지방은 건강에 꼭 필요합니다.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에 따르면 어떤 지방을 먹느냐에 따라 심장혈관 건강이 크게 달라집니다. 좋은 지방 vs 나쁜 지방, 이렇게 구별하세요. 좋은 지방, 불포화지방산, 아보카도, 올리브오일, 견과류, 등푸른 생선, 혈관 보호, 염증 억제, 뇌 건강 강화. 나쁜 지방, 트랜스지방, 과도한 포화지방, 패스트푸드, 튀김, 마가린, 가공과자, 콜레스테롤, 혈관 막힘, 심장병 위험. 이렇게 드셔보세요. 튀김 대신 구이찜으로 조리, 버터 대신 올리브오일, 아보카도 오일 활용, 견과류는 하루 한 줌, 생선은 주 이십삼 회 섭취. 생활 꿀팁, 어, 이것도 알아두세요. 좋은 지방도 과다 섭취하면 체중, 트랜스지방 부분 경화유 표시 꼭 확인. 식물성 등푸른 생선 위주로 꾸준히 섭취하는 게 핵심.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가볍게 공유해주세요. 관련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.